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삶이 힘이 되는 채널 매일 3분입니다 우리나라 노인빈곤이 심각하다고 계속 얘기는 나오고 있지만 당장 획기적이고 뾰족한 해결 방법이 없는 건 사실이에요 이걸 나라에서 세금으로 다 해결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렇다고 순전히 개인 잘못이고 개인 책임이라고 개인에게 모든 책임을 떠넘기고 나몰라라 할 수도 없는 일이잖아요 노인 빈곤이란 말 그대로 노년이 돼서도 경제적으로 힘들고 궁핍하다 보니까 기본적인 생활조차 제대로 안 되는 만족도가 떨어지는 노인들을 의미하는데요. 나라가 선진국이 되고 부유해지다 보니 이런 노인 빈곤에 대한 대책들이 늘어나고 있긴 해요. 기초연금이나 노인 일자리 사업부터 돌봄 지원, 요양 지원 등 다양한 사업들이 시행되고 있긴 한데요. 그런데 문제는 노인들을 위해 늘어나는 예산보다 우리나라 고령화 속도가 더 빠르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상당부분 노후를 자신의 노력과 준비로 해결해야 하는 처지일 수밖에 없어요. 2023년 11월에 KB금융경영연구소가 공개한 노후준비진단과 거주지선택조건 보고서에 따르면 노후 은퇴부부의 최소 생활비는 월평균 251만 원이었고요. 조금 여유있게 지내는 적정 생활비는 월평균 369만 원인 것으로 나타났어요. 이런 조사는 조사 기간마다 금액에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매년 노후 생활비가 조금씩 높아지고 있고요. 금리와 물가가 높아짐에 따라 더 빨리 늘어나고 있는 추세예요. 최소 생활비는 노후 기본적인 생활인 의식주가 해결되는 수준의 금액인데요. 이 정도면 먹고 사는 문제는 없겠다 하는 금액이 251만원인 거예요. 나이 들었다고 그렇다고 밥만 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 가끔 여행도 다니고 여가활동도 하고 부부가 외식도 하고 손주들 오면 용돈도 좀 주고 이렇게 사람 사는 것처럼 살아야 하잖아요. 이럴 때 드는 적정 생활비가 369만원인 거예요. 그런데 실제 현재 50대, 60대가 노후에 조달 가능한 실제 매월 생활비는 212만원인 것으로 나타났어요. 최소 생활비 251만원과 적정 생활비 369만원의 차이가 118만원인데요. 매월 118만원은 일반 서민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크고 부담스러운 금액이에요. 그런데 조달 가능한 생활비로 따져보면 차이가 157만원으로 더욱 커져요. 경제력이 거의 없는 노후의 이 차이는 더욱 크게 느껴질 거예요. 이렇게 냉혹한 현실 속에서 우리가 70대, 80대를 궁핍하고 비참하게 살지 않으려면 50대, 60대까지는 그 대비를 해놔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노후에 궁핍하게 살지 않기 위해 50대 60대까지 꼭 해야 할일첫 번째는 고간을 채우기보다는 우물을 파야 한다는 거예요. 고간은 큰 목돈이나 자산을 모아두는 것을 의미하고요, 우물은 매월 안정적으로 현금이 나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을 경우에는 목돈을 모아두면 노후가 든든할 거예요. 그런데 금전적으로 빠듯한 대부분의 일반 서민의 경우는 단기간에 목돈을 모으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부동산이나 주식, 코인 등의 투자에서 한 번에 목돈을 벌려고 하지만 이런 투자는 여윳돈으로 하는 거지 내 노후자금으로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한탕 크게 하려다 노후 전체를 망칠 수 있어요. 그래서 여유자금이 부족할수록 50대 60대까지는 고간을 채우기보다는 노후 매월 안정적으로 돈이 나오는 현금 흐름을 만드는 데 집중해야 한다는 거예요. 가뭄에도 마르지 않는 우물처럼 연금이나 배당금 임대수익 아니면 일을 해서 버는 돈이라도 노후에 탄탄한 현금 흐름을 만들어 놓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고도 금전적인 여유가 된다면 그때부터 곳간을 채우는 작업을 해야 해요. 곳간은 한방에 텅텅 빌 수도 있지만 우물은 쉽게 마르지 않잖아요. 노후를 위해서 곳간보다 우물이 먼저란 사실을 명심하세요. 노후를 궁핍하게 살지 않기 위해서 50대, 60대에 꼭 해야 할일두 번째는 고정지출을 줄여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노년에 수입이 줄어든 상태에서 가장 무서운 것이 매월 빼먹지 않고 꼬박꼬박 빠져나가는 고정지출 비용인데요. 은퇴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만약에 주택담보대출이 남아있다고 하면 어떻겠어요? 이건 무조건 해결해야 해요. 노년에도 대출금 갚느라 허덕이고 산다면 노후가 비참할 수밖에 없잖아요. 주택담보대출만 없어도 한결 마음이 가벼워요. 집을 적은 평수로 옮기든, 조금 외곽으로 옮기든 하여간 특단의 조치를 취해서라도 고정적으로 나가는 대출을 없애야 노후의 삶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어요. 이 외에 고정지출 내역으로는 뭐 기본적인 생활비부터 보험료, 통신비, 공과금 등 다양하게 있을 텐데요. 노년에 어떤 삶을 추구하냐에 따라서 이런 비용은 상당 부분 줄일 수 있어요. 솔직히 통신비 이런 것만 두 부부가 알뜰폰으로 바꿔도 1년이면 100만원 이상 절약이 되거든요. 다만 노후에 줄이면 안 되는 지출도 있어요. 바로 건강에 쓰는 금액인데요. 매달 헬스장 다니는데 그 몇만원 아낀다고 줄이면 나중에 어떻게 될까요? 또 식비 아낀다고 라면이나 영양가 떨어지는 인스턴트 식품만 먹는다거나 요즘 같은 겨울철에 난방비 아낀다고 추위에 덜덜 떨며 지내면 당장 얼마나 아끼겠지만 장기적으로 볼때 이건 마이너스죠. 오히려 건강 해치고 나중에 병원비가 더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고정지출을 줄이되 건강에 지장이 되지 않은 선에서 줄여야 한다는 원칙을 기억하세요. 노후에 궁핍하게 살지 않기 위해 50대, 60대 꼭 해야 할일세 번째는 자녀 리스크를 피해야 한다는 사실인데요. 50대, 60대 부모라면 아직 자녀의 학업이 끝나지 않은 경우가 많을 거고요. 앞으로 자녀 결혼이라는 큰 산을 넘어야 해요. 노후 생활에 가장 걸림돌이 자녀가 될수 있다는 거죠. 자녀 공부 잘한다고 무리해서 고액 과외를 시킨다거나 자기 형편에 맞지 않는 유학을 보내는 경우도 있죠. 또 결혼하는 자녀에게 무리해서 집을 해 주기도 하고 비싼 전세금을 대 주다 보면 이런 경우 정작 본인의 노후는 챙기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현명한 부모라면 조금 더 멀리 내다보세요. 자식보다 자신의 노후가 먼저예요. 무리하지 않고 적절한 수준에서 자식들에게 돈을 쓰고 본인의 노후를 위하는 것이 우선인 거죠. 내가 노후에 잘 살아야 자식도 마음이 편하잖아요. 그리고 노후 자금에 여유가 있더라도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바로 사전 증여예요. 얼마 전 다섯 자녀에게 수십억에 달하는 전재산을 모두 물려주고 본인은 노후에 쓸쓸히 고시원에서 보내는 김씨 할아버지 얘기를 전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 사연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처럼 아무리 여유가 있더라도 내 노후 생활을 할수 있을 정도의 재산은 남겨두고 증여해야 한다는 거예요. 자녀들이 한 달에 얼마씩 준다거나 노후는 책임지겠다는 말을 믿고 내 재산 다 주고 나면 노후 자녀들에게서 애물단지 취급받을 수 있어요. 내가 힘들더라도 내 자식 힘들게 사는 거못 봐서 그러는 경우인데요. 그런데 최근 한 언론 보도에 따르면 부모에게 사전 증여를 받은 자녀들 중 10명 중 8명은 애초 증여받은 의도와 달리 대부분 그 돈을 다 날렸거나 여전히 가난하게 살고 있더라는 거예요. 사회 경험이 부족한 자녀들이 돈에 대해 제대로 배우지 못한 상태에서 증여를 받아 봐야 대부분 허망하게 날리더란 거죠. 그러니 자녀에게 사전에 증여하는 것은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해요. 노후를 궁핍하게 살지 않기 위해 50대, 60대까지 꼭 해야 할일네 번째는 준비 없는 은퇴를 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이에요. 최근 한 언론에서 준비 없이 무작정 은퇴하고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례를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 정년을 다 채우지 않고 40대 후반, 50대 초반, 비교적 이른 나이에 은퇴하고 새로운 일자리를 구하지 못하다 보니 경제적으로 힘든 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조명한 거예요. 나이는 젊은데 취업은 안 되니 어쩔 수 없이 창업으로 내몰리고 전문성도 없고 준비도 부족한 상태에서 창업을 하게 되니 퇴직금까지 다 날리고 사회의 하층으로 전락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지 하는 방향성이나 계획 없이 조기 은퇴하면 인생의 바닥으로 떨어질 확률이 높아요. 최근 한 설문조사에서 직장인 10명 중 6명이 은퇴 후 창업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그런데 실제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자영업자 폐업률은 80% 이상으로 OECD 국가 중 1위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의욕만 가지고 창업하는 건 망하는 지름길이라는 거죠. 그리고 퇴직금 등전 재산을 걸고 창업하다 실패하면 나이가 있어서 재개하기도 힘들어요. 그러니 현업에 있을 때부터 은퇴후를 위해 준비가 필요하고요. 만약 이미 퇴직을 했더라도 당장 섣부르게 창업하기보다는 철저하고 꼼꼼한 준비 과정을 거쳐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창업이 아무래도 자신에게 안 맞는다 여겨지면 돈을 적게 벌더라도 씀씀이를 줄여야 해요. 거기 맞춰 살아야 노후 삶이 나락으로까지 떨어지는 것을 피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세요. 노후에 궁핍하게 살지 않기 위해 50대, 60대까지 꼭 해야 할일 다섯 번째는 노후에 할 일을 찾는 거예요. 100세 시대잖아요. 60대에 은퇴하더라도 앞으로 30에서 40년은 더 살아야 한다는 계산이 나와요. 30에서 40년은 엄청 긴 시간이에요. 그런데 이긴 시간을 할일 없이 보낸다면 어떨까요? 사람이 할일 없이 멍하니 보내면 삶의 활력을 잃는 것은 물론이고 자신감도 떨어지고 우울증에도 쉽게 빠진다고 해요. 한마디로 더 빨리 늙는 거죠. 그래서 노후에는 무엇보다 할 일이 있어야 해요. 바쁘게 지내야 한다는 거예요. 노후에도 직업이 있어서 직업 활동을 열심히 하는 것도 좋을 거고요. 꼭 이런 돈 버는 활동이 아니라도 활발히 움직여야 해요. 건강을 위해 꾸준히 운동을 하고, 새로운 취미 활동을 가지는 것도 좋고, 봉사활동을 하는 것도 좋겠죠. 내가 좋아하고, 즐길 수 있는 걸 찾아서, 꾸준하게 할수 있으면 좋아요. 특히 이런 활동이 다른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는 일이라면 더 좋겠죠. 미국에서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봉사활동을 하는 경우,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건강 상태가 더 좋은 것으로 나타났어요. 봉사활동이 우울증을 예방하고, 스트레스도 줄여주기 때문인데요. 또 봉사활동하면 여러 시 같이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노년에 사람을 만나고 친구를 사귈 기회도 늘어나는 거예요. 봉사활동은 나이가 들어서도 얼마든지 할수 있잖아요. 게다가 규칙적으로 할수 있어서 생활 패턴을 유지하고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노년의 봉사활동은 삶의 보람을 주는 것은 물론이고 노년의 삶을 더 품위 있게 만들어 준다는 사실을 명심하세요. 지금까지 궁핍한 노후를 피하기 위해 해야 할일 다섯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첫 번째, 곳간을 채우기보다는 우물을 파야 한다. 두 번째, 고정 지출을 줄여야 한다. 세 번째, 잔여 리스크를 피해야 한다. 네 번째, 준비 없는 은퇴를 해서는 안 된다. 다섯 번째, 노예할 일을 찾아야 한다. 이렇게 다섯 가지였어요. 미국에서 가장 위대한 대법관으로 불리는 올리버 웬델 홈스는 아무렇게나 사는 40살보다 일하는 70살 노인이 더 밝고 더 희망이 많다고 했어요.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오늘 다섯 가지 내용을 바탕으로 잘 준비하셔서 안정적이고 여유 있는 노후를 보내시길 응원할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저는 매일 3분 대표 큐레이터 송한결이었습니다늘 행복하세요.